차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네. 오,
약 4km 앞 좌회전입니다.
묵직하게 움직이는 거. 유턴 말고 그 다음 차선에서 타고 가요.
잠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우리 짧게 리뷰 타임을 한번 가져볼까요?
아,
<laughs> 뜬금 시작.
아,
우리가 지금 3일째 전기차를 타고 있는데, 진짜 로사님이 전기차에 대해서 느끼는 가장 큰 장점은 뭔가요?
조용하다.
조용하다.
조용하고 부드럽고,
근데 부드러운 거는 이제 집에서 우리가 타고 있는 차가 수동이기 때문에 더 아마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안정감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도 그런 탓이에요.
바닥에 이렇게 좀 이렇게 착 달라붙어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죠. 그리고 어제 이제 한라산 넘어오면서 코너링도 막 하고 했는데 속도가 그렇게 느린 속도로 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이렇게 막 기운다던가 이런 느낌이 좀 덜한 것 같고, 회생 제동 에너지 단계를 설정을 해서 내리막이 계속되는 이런 구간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그냥 악셀에서 발 떼고만 있어도 충전이 자연스럽게 되는 그런 점.
흔들리는 것도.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제주도에서는 <clears throat> 지금 렌트카긴 하지만 충전 요금이 무료? 그런 경제성 측면도 좋고, 그리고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어제 우리끼리는 얘기를 했었지만 주행 감각이 이제 출발하고 달리기를 시작을 하면 오르막이나 평지나 상관없이 힘이 이제 일정하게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운전을 하기가 좀 더 수월하게 느껴진다라는 거, 그런 점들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도
<laughs> 제주도를 우리가 와서 지금 3일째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서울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도로를 많이 만났는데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직진도로만.
직진 도로만. 근데 직진하다가도 언젠가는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런데, 이런. 따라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습니다. 일단 도로 흐름을 타는 거는 운전 경력이 좀 돼야 되겠지만 운전하는 자체만 보면은 전기차는 오히려 그냥 일반 차보다는 더 수월한 느낌이 좀 들기는 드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일단 차가 묵직하면서도 좀 가볍게 나가는 느낌? 이게 말이 좀 웃긴 측면도 있는데 확실히 이제 엔진 달려있는 차들하고는 주행 감각이 좀 많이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기어를 바꿔야 된다든지, 그러니까 기어를 변속을 하면서 생기는, 아무리 자동 변속기라도 이제 기어가 딱 바뀌는 그 순간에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 없고, 그냥 차가 일정하게 가속을 하는 측면. 그다음에 아까 얘기했었던 제일 이제 좋은 측면은 차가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음악 감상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 좋고, 차가 빨리 달려도 시끄러운 엔진 소리가 없으니까 옆 사람이랑 대화하는 것도 좋고, 일단 지금 들리는 거는 바람 소리랑 그다음에 바닥에서 올라오는 타이어 마찰음 그런 거랑 빗소리 이 정도밖에 안 들리니까, 그쵸?
약 500m 앞 70km 구간입니다.
불안하지 않아. 불안하지 않다.
불안하지 않아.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엔진 소리가 막 커지기 시작하면은 이게 차에 무슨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보통 많으니까, 노사님도 마찬가지죠.
폭발할 것 같아. 폭발할 것 같아. <laughs> 터질 것 같아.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시내에서 편하게 타고 다니는 용도로는 사실 전기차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경 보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아무래도 휘발유나 디젤을 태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괜찮아.
그리고 또 장점이 하나 더 있었는데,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급속 충전이 되는데, 배터리가 한 그때 3분의 1 정도 상태에서 완충까지 한 38분 정도. 그러니까 아마 그냥 여기 이제 빨간 게이지 레벨에서 충전을 해도 1시간 정도면 완전히 충전이 될 것 같은데,
약 500m 앞 70km 구간입니다.
다른 전기차는 얼마나 더 빨리 충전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1시간 정도라면 사실 마트를 가거나 커피숍 혹은 식당 같은 데 가서도 보통은 식사를 한 3, 40분 이상은 하니까 그 정도 시간에 충전을 하면 되는 부분이라서 충전에 대한 어려움은 처음에는
찾는 게 너무
충전소 찾는 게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낯설어서 그렇지, 충전소도 여기저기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충전에 대한, 그러니까 충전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어요. 그럼 이제 장점 얘기 많이 했으니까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 짧다고 하지만 그래도 충전 시간을 대기해야 되는 거.
그치, 그러니까 어디 식당 가서 밥을 먹으면서 기다린다 이런 거면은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다른 목적 없이 오로지 충전만 하기 위해서 어디 가서 기다려야 된다, 이건 좀 불편하죠.
그치, 그럼 괜찮아.
주유소에서는 한 5분 10분이면 끝나는 부분인데 아무래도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 조금 아직까지는 일반적인 이제 엔진 내연기관 차량에 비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그건 좀 불편하고.
그리고 충전소에 다른 차가 들어가 있을 때 그 앱에서 알려주는 게 정확하지 않다는 거.
그렇죠. 이미 충전 중인 차량이 있는데 차량이 거기에 지금 주차가 돼가지고 충전을 하고 있는지를 상황을 정확하게 알 수 없으니까 우리가 도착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다른 차가 충전을 하고 있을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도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 전기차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렌트카의 문제인 것 같은데, 지금 이 화면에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타이어가 공기압이 앞쪽이 40으로 들어가 있고 뒤쪽이 지금 34, 38 이렇게 공기압이 좀 편차가 많이 있어가지고, 근데 어제 이제 한라산 주변을 달리면서도 딱히 이게 문제가 된다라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이 차 자체가 스포츠 주행하기 하려고 나온 차는 아니니까 생각보다 아까 얘기했듯이 무게중심이 낮아서 좀 잘 달려주는 측면도 있었고, 그래서 공기압이 크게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이제 이런 관리를 조금 더 잘 해주면은 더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단점 뭐가 있을까? 단점. 일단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시트가 좀 불편해요.
아,
지금 허리 받침이나 아니면 악셀 페달, 그 다음에 브레이크 페달 위치랑 이 시트 위치가 좀 편하게 조절이 잘 안 돼서 어떻게 해도 끝까지 낮춘다고 하거나 아니면 높인다고 하더라도 이게 편하게 조절이 안 돼서 좀 장시간을 운전을 하고 있으려면 좀 불편한 측면이 있고, 여기 조수석은 어때요? 시트가?
저희 차랑 비교하면 완전 좋은데.
완전 좋아.
시트 조절되고 내려가고 뒤로 확 넘어가고 <laughs> 부드럽고 안 딱딱하고
우리 차랑 비교해서 안 좋은 차를 찾기가 더 힘든 거니까.
시트 이렇게 높이 조절되니까 너무 좋다.
그러니까 조수석 입장에서도 사실 시트가 높은 것보다 좀 낮은 게 좋죠. 그렇죠.
높으면 이렇게 혼자 막 이렇게 올라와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차를 만드는 회사에서 좀 신경을 써주면 좋겠는데, 지금 일반적인 차들은 보통 운전의 편의성을 위해서 시트를 좀 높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 게, 이렇게 높아야지 시야가 아래쪽에 확보가 되고 이러니까. 근데 SUV는 그게 이해가 되지만 세단이라든지 이런 그냥 일반적인 목적으로 달리는 차들은 시트를 좀 많이 낮출 수 있게 만들어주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여기 또 단점이 생각이 난 게 후방 시야가 굉장히 안 좋아요. 이게 지금 약간 해치백 타입의 이제 뒤쪽 공간인데 이게 유리가 2분할이 돼 있어가지고 지금 비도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 야간에는 말할 것도 없고, 후방 시야가 되게 안 좋고, 3일 타면서 불편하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은 딱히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여기 paddle shift가 달려 있는데 이 paddle shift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생 제동 그 단계를 3단계까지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서 왼쪽을 누르면 이제 제동 단계가 좀 심해지면서 에너지를 더 많이 회수를 하는 방식이고, 오른쪽을 누르면 이제 제동을 완전히 끌 수 있는 형식인데 3단계가 최대 단계거든요. 그래서 3단계까지 설정을 하면 이제 악셀을 밟고 있다가 놓게 되면 거의 브레이크 밟은 것처럼 차가 약간 멈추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게 일반 자동 변속기를 타는 분들한테는 되게 생소한 느낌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 적응이 좀 필요할 거고, 제가 다른 차랑 비교해 봤을 때는 한 1단계 정도, 지금 1단계로 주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1단계 정도로 설정을 하고 타면 수동 변속기 차에서 기어를 고정을 하고 악셀을 밟았다 뗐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완전히 꺼버리면, 지금 끄면 차가 이렇게 악셀 밟고 있다가 악셀에서 발을 떼도 차가 이렇게 제동되는 느낌이 없이 그냥 쭉 밀려나가죠. 이런 느낌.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단계를 켜면은, 두 단계를 켜면 이렇게 차가 멈출 것 같아요. 이런 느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기차에 대한 이해가 좀 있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지금 근데 한 이틀 타보고 나름 이걸 paddle shift처럼 이용을 해서 기어를 downshift하고 upshift 하는 느낌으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적응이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느낌은 안 들고, 그리고 이제 산길 내리막 같은 곳에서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내리막이 반복이 되는 상황에서
약 500m 앞 70km 구간입니다.
이거를 제동을 한 2단계 정도 켜놓고 내려오면은 내려오면서도 계속 충전이 되니까 그거는 되게 좋았었어요. 그리고 날씨가 좋았으면 사실 이렇게 해변 도로라든지 한라산, 어제는 이제 왼쪽 길을 타고 올라갔으니까 오늘은 오른쪽 길을 타고 올라간다던가 이렇게 하면서 좀 좋은 길 영상을 좀 더 많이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은 좀 아쉽고, 제주도 오시면 전기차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측면이나 여러 가지 따져볼 때 한번 렌트해서 꼭 달려보실 만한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관리만 렌트카 업체에서 좀 잘 해주시면 타이어 공기압, 브레이크 기본적인 부분들이죠. 그리고 와이퍼도 사실 이게 수명이 이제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제 워셔액을 한참 뿌려가지고 닦아서 이제 그나마 지금 이렇게 시야가 확보가 되는 거지, 처음에 닦았을 때는 닦을수록 더 흐려지고 막 이랬었죠, 어제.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고.
그러면 리뷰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그러면 제주도에서 아이오닉 전기차 렌트해서 3일 동안 그냥 간단하게 맛보기 정도로 달려보면서 느꼈었던 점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마쳐볼게요. 덜덜.